안녕하세요. 서울국제공연예술제, 영어로 서울 Performing Arts Festival, 줄여서 스파프의 예술감독으로 있는 최석규입니다. 본 영상은 이공이삼 스파프의 네 개의 접근성 안내 영상 중 두 번째 영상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세 개의 배리어 프리 공연이 진행되는 국립정동극장 세실의 공간 접근성 및 각 공연의 접근성 요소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상의 여자들, 물고기로 죽기, 이 장까지 총 세 개의 배리어 프리 공연이 진행되는 국립정동극장 세실은 서울시 중구 세종대로 십구 길 십육에 위치해 있습니다. 별도의 주차 공간이 없으며 공연장 앞에 잠시 정차하실 수 있습니다. 휠체어석 예매가 가능합니다. 일 층 엘리베이터 혹은 극장 후문을 통해 진입해 주세요. 극장 내부 공간의 여건상 전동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경우 준비된 수동 휠체어 혹은 좌석으로 이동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공연장 내에 장애인 화장실이 없습니다. 가까운 장애인 화장실은 시청역 화장실입니다. 공연장 로비에 접근성 매니저가 상주 중입니다.
시월 칠일 토요일부터 십이일 목요일까지 진행되는 극단 돌파구의 지상의 여자들은 지방의 작은 도시 구주에서 어느 날 남자들이 갑작스럽게 하나 둘씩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사회의 폭력에 관한 이야기를 담은 연극입니다. 주체와 타자가 관계 맺는 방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시월 칠일과 팔일 한글 자막, 십 일부터 십이일까지는 영어 자막이 있습니다. 팔 일 십구 시 공연 종료 후 관객과의 대화에 실시간 문자 통역이 제공되며 구 일 월요일에는 공연이 없습니다. 공연 전 작품 개요와 공연의 시각적 요소를 설명하는 음성 파일 및 문서 파일을 제공합니다. 접근성 매니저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시월 이십 금요일부터 이십이일 일요일까지 진행되는 연극 연습 프로젝트의 연극 연습 삼, 극장 연습, 물고기로 죽기 공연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남자의 몸으로 태어나 차별로 가득 찬 성장 과정을 거치며 자신의 몸에 대한 위화감을 깨닫는 나의 이야기입니다. 여자의 몸으로 트랜지션하여 마침내 자유를 얻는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글을 쓰는 작가로서 남은 생을 보냅니다. 세상의 물고기로 살다간 나는 세상을 떠나기 전 마지막 글을 남깁니다. 전 회차 수어 통역과 한국어 및 영어 자막이 있으며 이십이일 일요일에는 폐쇄형 음성 해설이 진행됩니다.
세실의 세 번째 배리어 프리 공연은 시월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진행되는 극단 골목길의 이장입니다. 이장은 늘 곁에서 버팀목이 되는 우리 부모님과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를 이야기합니다. 자식들이 다 떠나 홀로 사는 어머니에게 어느 날 죽은 남편의 동생이 찾아옵니다. 남편의 무덤에 물이 차올라 이장을 해야 한답니다. 모진 풍파를 겪고 살아온 윗세대의 삶과 시대를 기억하는 작품입니다. 이십칠일 금요일에 수어 통역과 한글자막, 이십구일 일요일에 영어 자막이 있습니다. 두 번째 영상을 마칠게요. 감사합니다.